좋았던 그날 참 이슬 같던 너 대장부처럼 못.
자, 오늘은 먹방 제가 이제 수박 다이어트 일 일차 진행해 볼 거, <clears throat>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입맛이 없는 관계로 밥은 안 먹고요. 밥은 생략하고 수박, 제가 좋아하는 여름 과일 수박, 어, 수박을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입맛이 없는 관계로 요거를 먹방으로 좀 대체하고, 여덟 시에 리마스터 그거 중계되나? 리마스터 그 오늘 행사하는 거 방송하죠. 식, 수박으로 다이어트 못한다. 당분 때문에 오히려 더 식욕, 식욕이 더 돈다고. 아니야, 이거 배불러요. 반통 다 먹으면. 음. 반통 다 먹으면 그게 다이어트냐 미친놈 하는데, 밥 대신 먹으면 과일 먹으면 살 안 쪄. 인정? 과일은 살 안 쪄. 당도가 높니 뭐 칼로리가 높니 살 안 쪄. 과일은 다 오줌으로 나와. 왜 샐러드 먹는데 과일 안 먹고 당분 때문에 그래야 한대. 아이, 근데 그 다이어트 한답시고 그 뭐냐 방송 켜놓고 셀, 풀떼기 깨작거릴 수도 없잖아. 어? 수박은 그래도 시원한 맛이라도 있지. 그럴 거면 먹방 안 하지. 아, 솔직히 풀떼기 깨작거리는 먹방은 제가 이제 자존심이 허용을 못합니다. 흥민아, 조만간 너는 치킨 오지게 뜯고 있는 네 모습이 보인다. 치킨 이제 안 먹어요. 치킨 먹어도 어제처럼 동근이 뭐 소금구이 몇 킬로, 어? 오븐에 구운 거, 튀긴 거 안 먹습니다. 흥민아, 나 비만 클리닉 다니는데 수박이 살 많이 찐다더라. 사람들이 잘 모른대 그걸. 나는 알고 먹는 거야. 음, 밥 대신 먹은 거야. 동근이 맛있어요. 후회 안 하십니다. 아, 아, 수박 다이어트 역시 건강해지는 느낌이다. 응?
흥민아, 초콜릿으로도 다이어트 해봐. 꺼져. 초콜릿으로 무슨 다이어트야. 아... 음식 안 시켰어요. <clears throat> 누구세요? 아... 아, 나 씨발 반통 다 먹어가는데. 반통 다 먹어가는데, 흥천아. 흥천아, 이게 뭐야. 아, 또, 씨.
Hey boy, you're so sexy.
따당해.
Girl, I give you love.
<laughs>
I like you natural.
따당해. 뭐 시켰지?
I like your style.
다이어트 한다고 하지 않았냐고? 아, 근데 또 이게 하, 살 빠지면 또 이제 귀여운 맛이 없다고 흥천이가 또 이것도 아, 또 배달을 시켜버리네. 아, 여자친구가 먹이는데 어떡해요. 먹어야지. 아. <clears throat> 음. 아, 이 맛이지. 아. 아우, 탄수화물 맛이지. <clears throat> 음. 와, 이 만두 봐. 속 꽉 차 보인다. 한 입 베어 먹을까? 음. 속이 꽉 차버렸네 이거 그냥. 와, 맘. 김치 고기 만두인가 이게? 음. 음. 내가 시킨 거 아니야 진짜. 음. 음. 국물 오케이. 아, 와. 와.
아, 아 그래 탄산 이거지. 아 그래 그래 그래. 내가 너희들을 어째 버리겠노? 어? 내가 너희들을 어떻게 버려? 그래 맞아. 보쌈을 새우젓이랑 먹, 먹네 하는데, 보쌈은 보쌈고기, 그리고 좀 비싼 고기들 있죠. 비싼 고기들은 새우젓이나 참기름에 소금장이나 이런 거에 먹어야 고기 본연의 맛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. 진짜 좀 고기 좀 먹을 줄 모르는 사람들이나 쌈장 맛이나 뭐 이런 걸로 먹지, 진짜 뭐 약간 좀 육회나 <clears throat> 이런 거는 이제 간이 배어 있어서 상관이 없는데, 고기, 특히 이제 구운 고기들 이런 거는 진짜 이제 고기의 그 육즙과 본연의 그 고기의 맛을 느끼려면 기름장이나 소금장, 그리고 이제 새우젓, 요런, 요, 간만 살짝 쳐주는 요런 장에 찍어 먹어야 진정한 고기의 맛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이제 쌈장 같은 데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먹으면 처음에 일단은 쌈장 향이 코로 이렇게 싹 돌기 때문에 고기 맛이 죽어요. 고기 향이 죽고, 대신에 그 특유의 잡내 같은 건 좀 잡아주지. 잡내 같은 건 잡아주지만 고기의 그 육즙과 그 풍미는 즐기기에 조금 이제 뒤떨어진다. 음. 파오들이 저런 소리 짓거리더라. 구십 킬로그램 아니에요. 음. 팔십사 킬로그램. 만두 하나만 딱 더 먹고, 어, 요게 이제 너무 탐스럽고 오동통 해가지고, 음, 아, 우리 제인 너무 감사합니다. 채팅을 잘 <laughs> 별로 안 치시는구나. 아, 저 놀러 와주셔서 너무 고마워요. 아, 천사개. 와, 와, 이거 우리 제이를 위하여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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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. 다이어트 하는 새끼 맞냐? 삼십 분 전까지 맞았어요. <clears throat> 삼십 분 전까지 맞았는데. 아, 근데 너무 맛있는 거 어떡해. 아, 솔직히, 응? 세상에 너무 맛있는 것들이 많은데 어떡합니까? 먹어야지.